딱 누르시고 거기 와서 내 얼굴 있는데 똑 손가락으로 좀 눌러주세요. 네, 우리 남편이 눌러줬습니다. <laughs> 인사 한마디 하시죠? <laughs> 네, 찍지마 남편은 역시 또 인사를 안 하고 갔습니다.
자, 필요하면 부르세요.
네, 오늘은 멸치볶음을 하려고 해요. 저는 정말 간단하게 <laughs> 해먹거든요. 우선 중요한 건 멸치볶음의 팁입니다. 뭐 고추장 멸치볶음을 하든지 아니면 저처럼 간단한 걸 하든지 아니면 약간 간장조림의 멸치볶음을 하든지, 중요한 건 멸치 굽기입니다. 근데 굳이 기름 넣고 그렇게 볶듯이 굽지 않으셔도 되고, 저는 아예 후라이팬에 이렇게 멸치만 넣고 그냥 좀 놔둬요. 중약불 정도로. 그리고 좀 구워지는 것 같다 그러면 살짝 덮군다 그러죠. 그리고 불을 끄고 놔두면 그때는 조금 촉촉해 보여도 조금 시간이 지나면 수분이 날아가면서 확 건조해지고 말라져요. 멸치를 굽는 게 멸치볶음의 가장 중요한 팁 같아요. 많은 분들 뭐 이미 다 아시고 계시겠지만, 그런데 저는 멸치를 그렇게 굽기도 하지만 어떻게 많이 구워 놔두냐면 오븐을 쓰시고 빵을 만들던 과자를 만들던 케이크를 만들던 오븐을 쓸 때가 많잖아요. 또 다른 요리를 하든. 불을 딱 끄면 저는 항상 그 남은 열이, 잔열이 <laughs> 그렇게 아까웠어요. 아, 저 잔열 진짜 아깝다 아깝다 하다가 그래서 뭐 하지? 이러다가 그 안에 오징어도 넣어보고 마른 포종류도 넣어보고, 그러면 희한하게 진짜 신경 안 써도 나중에 오븐이 다 식고 나서 보면 맛있게 구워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판때기에다 북어도 펼쳐서 넣고 그러면서 멸치도 넣어요. 딱 좋더라고요. 따로 시간 내서 구워놓을 필요도 없이 멸치를 이렇게 해 놓으면 딱 적당해져요. 이렇게 좀 바삭바삭하게 구워져 있어요. 먹는다면 소리도 들리시죠? 요 정도로요. 근데 중요한 건 오븐에 잔열로 굽던 아니면 그냥 보통 후라이팬에 그냥 굽던 아무튼 구워야 된다는 게 중요한 사실이고, 그렇게 구워놓은 멸치를 그냥 너무 멸치볶음도 너무 많이 해두면 좀 질리잖아요. 그리고 아무래도 그때그때 해먹는 걸 좋아해서 한 요 정도 양, 그냥 몇 번 정도 먹을 양. 우리 아이들이 또 입이 좀 짧아요. 많이 먹지도 않거든요. 그래서 그 정도 양의 멸치를 이렇게 나눠 놔요. 그리고는 그것을 냉동칸에서 하나씩 꺼내서 볶습니다. 오븐 사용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그 오븐의 잔열 한번 꼭 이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우선 불을 켜지 마세요. 불 켜지 마시고 보통 쓰시는, 저는 포도씨 오일을 잘 쓰는데 오일 넣으세요. 멸치의 양에 맞춰서 요 정도다 하면 오일 한 저는 뭐 이렇게 한 바퀴 두를 정도? 한 요 정도면 적당할 것 같아요. 그리고 간장. 간장은 정말 조금만 넣어요. 어쩔 때는 아예 안 넣어요. 멸치 자체가 그리고 또 한 번 구웠기 때문에 굉장히 짭조름해요. 그래서 안 넣는데 그냥 섭섭하니까 기분상 어느 정도로 조금 넣냐면 그냥 한 정말 한 요 정도. 칼라가 그냥 조금 나올 것 같다 할 정도만 넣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에 뭘 넣냐면 꿀. 저는 꿀을 좀 많이 써요. 왜냐면 벌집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꿀을 팔아요. 이 안에 벌집이 있었어요. 우리 딸이 그 벌집만 건져 먹어요, 아이가. 그러면 항상 이렇게 꿀이 남아요. 그래서 빨리빨리 먹자 해서 요리도 꿀로 많이 하는 편입니다. 꿀을, 멸치가 짭조름하니까 꿀은 뭐 좀 많이 먹어도 돼요. 그래서 좀 넉넉히 집어 넣습니다. <laughs> 이렇게 병을 돌려가면서 따르면 굳이 안 닦아도 뚜껑에 들러붙지 않아요. 꿀을 얼만큼 넣냐면요. 아이고 바쁘다 바빠. 요 정도 넣었습니다. 이렇게 넣고 나서 불을 켜줘요. 요렇게 불을 켜줘서 요게 자글자글 자기네끼리 섞이고 끓을 때까지 끓여줍니다. 기름, 꿀이나 뭐 설탕이나 올리고당 뭐 다 괜찮겠죠? 저는 꿀을 좀 많이 쓰는 편이고요. 그리고 간장은 진짜 조금. 끓을 때까지 기다려줘요. 아주 금방 끓거든요. 끓는 동안 멸치 가루를 뭐 이렇게 막 가루가 많이 있으니까 그걸 털어버리셔도 되고 뭐 굳이 귀찮으시면 안 털으셔도 되고, 근데 가루가 많으면 아무래도 조금 깨끗하진 않아요. 요렇게 하는 게 제가 제일 자주 해먹는 멸치볶음이고요. 자, 벌써 이렇게 끓어요. <gasps> 빨리빨리 찍어야겠다. 요렇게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끓으면 꺼요. 그럼 진짜 <laughs> 이제 거의 끝난 거예요. 요렇게 끓을 때 끕니다. 그리고는 멸치를 한꺼번에 부어줍니다. 아주 달짝 짭조름한 냄새가 나요. 이렇게 부어서 불을 끈 상태예요. 기름이랑 양념 처음에 넣을 때도 불을 끄고 다 넣고 나서 끓을 때 섞어줘요. 그 다음에 다 넣고 나서 불을 켜고, 그리고 나서는 남편님 이거 좀 찍어주세요. <laughs> 한숨은 왜 쉬세요? 유튜브 안 해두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네, 남편님이 나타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찍지마 남편님, 다 당신을 위해서, 당신과 아이들을 위해서 만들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아까 끓었던, 이걸 찍으시면 돼요. 저기님이 찍고 있으니까. 네, 아까 끓었던 그 소스에 멸치를 넣고 초점 잘 맞춰주세요. 멸치를 넣고 무치는 거예요. 사실 볶는다는 말도 아니죠, 이건. 이렇게 무쳐요.
못 찍고 계세요. <laughs> 이거 보세요. 그러면 간장은 조금만 넣는데도 색깔이 꽤 나오잖아요. 그래서 요렇게 묻혀줍니다. 근데 왜 멸치 볶음하고 나면 통에 덜어놓고 나서 나중에 먹으려고 그러면 아, 딴 거 찍지 마세요. <laughs> 그러면 멸치 하나 들었는데 통째로 그릇 모양으로 이렇게 들릴 때 있죠. 멸치가 식어야 돼요. 그러니까 아까처럼 딱 구워놓은 멸치를 좀 식혔다가 쓰시던지 아니면 냉장고에서 냉동칸에 놔뒀다가 이렇게 분량대로 나눠놨다가 그걸 쓰던지 하면 되는 거예요. 네, 정말 끝났습니다. 이거 찍으세요. <laughs> 멸치볶음 이렇게 해서 끝났어요. 여기다가 좀 윤기 나기를 원한다 하면 올리고당 조금 더 첨가하셔도 되고 아니면 참기름을 넣으셔도 돼요. 우리 아이들은 이 멸치볶음을 참 좋아하거든요. 근데 왜 가끔 뭐 식당이나 바깥에서 파는 멸치볶음 막 기름과 간장 막 이렇게 올리고당에 막 잔뜩 섞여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. 이제 그만 찍으셔도 됩니다. 그런 거는 이거보다 양념을 다 훨씬 더 많이 넣으셔야 돼요. 그리고 어떤 분들은 물도 섞으시더라고요. 아니면 또 미림 같은 거 섞으셔도 되고. 그래서 소스 자체를 걸쭉하게 하고 그 다음에 막 볶고 하면 좀 진해져요. 저도 가끔 이 잔멸치, 지리멸치 말고 중멸치로 멸치볶음 그런 좀 바깥에서 파는 그런 멸치볶음 먹고 싶다 할 때는 그렇게 할 때 있거든요. 그거는 좀 더 많이 넣고 그냥 그렇게 하면 돼요. 간단해요. 근데 평상시에는 요렇게 해 먹어요. 기름도 제일 조금 들어가고요. 그리고 뭐 꿀 넣고 간장도 조금 넣고 이렇게 해놓으면 좋은 점은 뭐냐면요. 통에 담아놓고 아이들 뭐 아침에 학교 갈 때만 급하게 밥 먹어야 된다든지 이러면 다른 반찬 없으면 그냥 계란 후라이 하나에서 저는 이 멸치를 넣고 이렇게 비비듯이 해줘요. 주먹밥도 해주기도 하지만 주먹밥 아니고 그냥 밥 위에 이렇게 뿌리고 뭐 요게 짭조름하니까 맹김 같이 줘도 되고요. 아니면 또 김가루 이렇게 양념 김가루 뿌려도 되고요. 끝났어요. <laughs> 정말 끝났어요. 한번 때깔나게 올리고당 조금 넣어볼까요? 올리고당 조금. 조금 아니었나? <laughs> 그리고 또 모르니까 참기름도 조금 넣고, 그러면 향이 일단 너무 좋아져요. 그리고 통깨를 넣는 거죠. 정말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. 간단하죠? 특히 아이들이 어릴수록 그냥 요렇게 간단한 멸치볶음을 하면 아이들이 잘 먹는 것 같아요. 밥에다 막 비벼 먹고, 우리 남편은 특히 멸치볶음, 지리 멸치볶음 밥에 비벼 먹는 거 참 좋아합니다. 짜란! 자, 올리고당도 들어갔고 참기름도 들어갔고 깨소금이 뿌려져 있는 멸치볶음 끝입니다. 아, 먹어봐야겠죠? 한번 저라도 <laughs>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소리 들리시죠? 아주 바삭바삭 밥을 부르는 멸치볶음. 맛있다. 꿀이 들어가서 달짝해요. 올리고당도 마지막에 조금 들어갔지만 워낙 멸치에 있는 그 짭조름과 꿀의 달짝함과 기름의 복합이 아주 멸치를 맛있게 만들어졌습니다. 정말 끝!